야권 단일 후보로 등록한 손학규입니다. 더 많은 중산층이 행복한 나라, 이곳 분당에서부터 만들어 나가겠다고 그러한 각오를 갖고 이번 재보궐선거에 임하고자 합니다. 지난 3년 동안 중산층이 많이 좌절하고 서민들 생활이 어려워졌습니다. 민생경제를 살리고 중산층을 튼튼하게 하는 새로운 사회, 이곳 분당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분당에서부터 우리 사회의 변화를 시작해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역사적인 날입니다. 야4당의 연대 단일화가 이루어진 날입니다. 야권의 승리를, 민주진보 진영의 승리를 기약하는 날입니다. 여기 함께하신 여러 당 대표님들 그리고 시민사회단체 여러분들께 야권 연대를 위해서 노력해 주시고 양보를 해 주시고 또 결실을 맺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야권 단일 후보로 이제 출전을 하게 되신 강원도의 최문순 후보, 순천의 김선동 후보, 김해의 이봉수 후보, 쑥스럽게 제 이름도 말씀드려야 되겠습니다. 분당을의 저 손학규, 이제 희망의 단일 후보, 필승의 단일 후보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승리의 길뿐입니다. 그동안 민주진보 진영은 희생과 헌신의 정신으로 야권연대에 임해왔습니다. 특정 정당의 작은 승리보다는 우리 모두의 승리, 국민의 승리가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단일화는 국민의 여망을 반영해서 우리가 국민과 함께 가겠다고 하는 의지의 표현인 것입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국민의 승리를 위한 희생할 길이 있다.
앞으로도 우리는 국민의 승리를 위해서 갈 길에 희생할 일이 있다면 주저없이 헌신할 것입니다. 이제 4.27 선거는 우리 민주진보 진영 대 한나라당의 1대1 대결의 장이 되었습니다. 국민의 선택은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민생을 파탄시킨 세력을 저지할 것인가? 서민과 중산층, 민생경제를 다시 살릴 세력을 선택할 것인가? 이대로 중산층과 서민의 꿈이 무너지도록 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사회, 새로운 변화의 길로 갈 것인가 하는 선택의 길입니다. 지금 이대로의 대한민국인가? 지금 이대로의 대한민국이 좋을지 아니면 새로운 대한민국이 필요한지에 대한 국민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국민은 거대한 변화, 새로운 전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가 되어서 새로운 사회를 만들라고 하는 국민의 요구이자 명령입니다. 이제는 더 큰 하나가 되어서 더 값진 승리를 만들어 나갑시다. 국민 여러분, 4월 27일 변화와 희망의 대장정이 시작되도록 국민 여러분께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야권연대 승리 만세!
만세!